I 스 h 이야이새끼 u do not choose. 그 l o v i a I see. 왔다. a t a boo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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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 o o 이거? o o m boom, boom, b o 거 m boom, boom, b o 이 m boom, boom, b o 이게 b o 도 되는 거? o m boom, b o o 도 b o 야 믿어도 돼 아니 음 이제 첫번야야 야, 흐른다 흐른다 깔이야야너 음, 야, 진짜 잘못 들으면 진짜 나 이거 울지도 몰라 아니 근데 이거 레아 이거 괜찮은 거야? 야나 진짜 존나 잘 바르고 음, 있어 는데야나 진짜 울지도 있울 수도 있어 아니 네. 야나못 믿냐? 오, 탈색 다된 상태입니다. 왔다, 왔다, 어... 은잘 빠졌는데 제가 아직 적응이 안 돼서 그런 것 같아요. 새벽 3시 58분입니다. 그래서 거리에 아무도 없고요.